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쳐줍니다. 그 일로 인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다가 투옥시킵니다. 그리고 본문은 그들을 신문하는 데 대한 베드로와 요한의 변론입니다. 지금 그들의 목적은 사도들을 이단자로 규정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버림받는 거예요. 그의 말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전하는 복음이 사탄의 복음이라고 이제 몰아가기 위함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라면, 그리고 그 앉은뱅이를 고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이름으로 고쳤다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죄인이라고 여겨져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병을 고쳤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면 이들도 이단자다라고 몰아가기 위하여서 이제 이들을 체포한 것입니다. 이제 체포되어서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신문을, 간교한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선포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다 암송하셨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안전이 보장된 상태에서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라고 하는 그 삼엄한 상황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 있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쉬웠을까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전하는 게 간단한 일이었을까요? 결코 쉬운 일도 간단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생명 걸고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담보하고 이 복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 해도 사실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마음을 자극하기 충분한데, 그들이 거기에다 한술 더 떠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판단하라고 이야기해요. 한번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믿습니까? 지금 이들의 이 선포는요, 생명 걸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자신의 생명의 생사 여탈권을 가진 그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인 그 사람들 앞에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담대히 선포하는 거는 죽기로 각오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들이 이렇게 생명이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 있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거는 지금 죽어도 좋다는 거예요. 왜요? 지금 그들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은 이미 십자가에 처형된 사형수의 이름이었고 지금 현재도 그들은 감옥에 투옥된 상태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담대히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여러 번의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은 복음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우리 생명은 한 번은 복음을 위해서 죽고, 한편을 남편을 위해서 죽고, 한 번은 돈을 위해서 죽을 수, 한 번은 돈을 위해서 살 수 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생명이 여러 번 있는 게 아니에요. 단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은 복음을 위해서 살고, 한 번은 뭐 돈을 위해서 살고, 한 번은 사랑을 위해서 살고 할 수가 없어요. 한 번이에요. 단 한 번. 그리고 그 단 한 번의 생명이 지금 점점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그 단 한 번의 생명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매 순간 생각해 봐야 할 일이에요. 여러분, 사실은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 잡혀서 신문당하고 있다면 잠잠해야 돼요. 조금 있다 해도 되잖아요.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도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했으니 지혜롭게 할 만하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은 양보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이것이 거룩한 낭비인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낭비예요. 생명을 낭비, 그렇게 허비할 수 있는가 하는데 그게 거룩한 낭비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처음에는 쓸데없는 시간 낭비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러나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고 젊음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 물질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예요? 그는 본래 혈통이 있는 가문, 우리로 말하면 뼈대 있는 가문의 출신이었어요. 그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요즘으로 말하면 서울대를 나온 대단한 지성인이었고 실력자였어요. 우리 빌립보서 3장 5절 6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다. 보세요. 바울은요, 그야말로 세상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지성인이 그 뼈대 있는 혈통 있는 가문의 그 자제가 결혼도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다 드렸다고요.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바보 같은 일이에요. 일생을 낭비해버린 것 같잖아요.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죽을 위험을 수없이 만났지만 쓸데없는 낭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기득권을 다 쓰레기처럼 여기고 예수의 복음, 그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한 것이 결코 낭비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빌립보 3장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배설물로 여겼다. 쓰레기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신분이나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건 대단한 권력이에요. 그걸 다 포기해버린 거예요. 이게 바보 같은 짓이 아니고 쓸데없는 짓이 아니고 낭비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낭비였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보다 더 일반적인 가치관으로 보면 이보다 더 큰 바보가 어디 있어요? 이보다 더 큰 낭비가 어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구원받은 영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오늘 유대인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 아니죠? 우리 외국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사도 바울이 아니었다라면요, 우리는 구원받을 수 결코 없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때 당시에는 바보같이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인생을 낭비한 것 같고 그의 시간과 열정과 그의 기득권을 낭비한 것 같지만, 버려버린 것 같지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되고 하나님 나라 확장된 거 보면 하나님 앞에서 보면 그건 거룩한 낭비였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도 자그마치 3,000명, 5,000명씩 주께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지혜롭게 하지, 상황을 봐가면서 하지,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해야 돼? 죽음을 불사하고서라도 복음 전해야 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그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 전함을 통해서 하루에 3,000명, 하루에 5,000명 영혼이 구원됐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히브리 4장 3절, 아니 사도행전 4장 3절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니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남자만 5천 명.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은요, 예나 지금이나 여자가 훨씬 많아요. 지금 이 자리에도 여자가 많잖아요. 남자가 5천 명, 그러면 여자와 어린아이 합하면 10,000명도 넘는 거죠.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 시간을, 자기 열정을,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하고 복음 전했더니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파는 그 어떤 모습으로든 결코 낭비가 아니고 쓸데없는 허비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로비에 전시되고 있는 군산 최초의 선교사 윌리엄 정킨 선교사 역시 장래가 보장되는 유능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1896년 4월 5일 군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1892년에 워싱턴 대학과 유니언 신학교를 졸업하고 그해 6월에 결혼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120년, 130년 전에 워싱턴 대학을 졸업했다? 유니언 신학교를, 이건요 대단한 인재였었던 거예요. 대단한 실력자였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장래가 촉망되는 그 대단한 미래를 다 포기하고 군산에 복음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때 상황이 어땠어요? 그때 상황이요, 선교사님들이 머무는 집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옛날 그 우리가 살던 집 생각하면 별로 다르지 않아요. 너무 집이 초라하고요. 그 선교사님 가족과 그 도우미가 찍은 사진 보세요. 도우미 머리 보세요. 도우미 머리. 뭐 하고 있어요? 김치준 쌤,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도우미 머리. 머리 스타일, 헤어스타일. 보여요? 문화 차이가 너무 심하고 이 양복 입은 선교사님이 사는 집이요, 창호지도 다 뜯어지고 저 토방이라고 하지, 토방. 마루, 툇마루 올라가는 저거 보세요. 지금 우리 그 주거 환경과 생각하면 그때 당시에 미국도 우리처럼, 오늘날 우리처럼 살았을 텐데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짓이고 어리석은 짓이고 뭐하는 짓이냐. 공부 많이 해가지고 잘생긴 멋진 젊은 청년이 젊은 인생을 낭비하러 왔냐? 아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거룩한 낭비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난한 한국 군산에 와서 복음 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1899년 국멀교회, 국멀 혹시 아세요? 저는 국멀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 이모가 국멀 살았어요. 국멀이 뭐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구암동이에요. 구암동. 구암동을 국멀이라고 했어요. 최초로 구암교회를 세운 거예요. 1899년에. 그리고 3년 뒤에 1902년에는 남자 학생들이 다니는 영명학교를 세웠어요. 지금 말하면 제일중학교, 제일고등학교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또 2, 3년 뒤에 여자 학생들이 다닐 수 있는 멜볼딘 학교를 세운 거예요. 지금 말하면 영광여중, 영광여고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익산과 김제, 옥구 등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교통수단이 없으니까 말을 타고 다닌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는데요. 보세요. 저 도우미들하고 요즘으로 말하면 우리가 선교지에 차 사주는 것과 똑같이 말을 사가지고, 그때 당시에 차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말을 타고 다니, 저렇게 멋진 젊은 선교사가 아깝지 않아요? 그렇죠? 정말 아까워요. 저 젊음에다가 그 많은 지식에다가. 근데 그것이 낭비가 아니고 헛수고가 아니고 쓸데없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했던 거예요. 너무나 열악한 환경인 지금의 구암동 습지대에 살면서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않은 정킨 선교사님은 사역하다가 이질에 걸렸고요. 장티푸스에 걸려서 건강이 악화되어 가지고 1907년에 12월에 폐렴 걸렸고 그 이듬해 1월 달에 장티푸스로 발전되어서 향년 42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젊은 미국인이 이렇게 가난하고 척박한 한국 군산에 와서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것이야말로 대단한 낭비, 헛수고가 아니겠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나 결코 헛수고가 아니고 낭비가 아니고 쓸데없는 낭비가 아니고 거룩한 낭비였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불과 120여 만에 군산은 인구 대비 교회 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기네스북에 오를 만큼 복음화율이 높은 도시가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건요, 정킨 선교사님 덕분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정킨 선교사님의 지대한 헌신의 결과로, 그리고 그들의 가족이 정말 한국에 와서 아기를 땅에 놓기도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얼마나 그 지저분한 열악한 상황에서 가족들이 함께 와서 자녀들을 키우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그러나 그걸 마다하지 않고 희생을 한 거예요. 헌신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정킨 선교사님의 그 헌신의 결과로 오늘 우리 군산이 복음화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이후로도 이제 선교사님은 6개의 교회를 더 지었어요. 지금 대하에 있는 산이 만자산이라는데, 그래서 만자산 교회를 지었어요. 그게 지금 직영교회고요. 개복교회, 그 이후로 여러 교회들을 이제 더 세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정킨 선교사님의 지대한 헌신이 아니었더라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뿐만 아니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불과 33살의 젊은 나이에 십자가에 창과 못으로 그리고 가시면류관으로 처참하게 모든 사람의 보는 앞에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야말로 정말 어리석은 일이요, 낭비인 거예요. 헛수고인 거예요. 더구나 예수님이 죽으실 당시에 예수님 믿었던 사람은 불과 예수님을 따르던 11제자, 여인들 몇 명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 인생 낭비였지요. 헛수고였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이 헛수고로 여기는, 낭비처럼 여기는 그 놀라운 희생과 헌신의 사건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하나님 나라 위하여 드리는 수고는 헛수고가 아니에요. 낭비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부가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갈 때 항상 만선으로 돌아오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한정현 집사님. 고기 잡으러 나가면 항상 만선으로 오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 비싼 휘발유에다가 그 비싼 그 식자재들과 어부들을 고용해가지고 나가는 것은 어찌 보면요, 고기 못 잡으면 헛수고인 거예요. 낭비인 거예요. 그런데 아, 기름 많이 넣을까? 금방 저기 다 써버리면 낭비니까 조금만, 선원을 조금만 태울까? 이런 생각하지 않아요. 왜요? 당연히 그것이 있어야 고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투자합니다. 여러분, 낚시광들은 아시겠지만 바다에 나갈 때 낚싯대도 엄청 비싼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 미끼를 사가잖아요. 아까 고목사님 물어보니까 요즘은 무슨 낚시? 그 가짜 낚시 보고 뭐라, 아니 가짜 미끼 보고 뭐라 그래요? 인조 미끼? 근데 그것도 몇천 원에서 몇만 원짜리까지 있대요. 그거를, 그 미끼를 살 때 돈 아깝다고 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낚시광이 미끼를 몇천 원 내지 몇만 원 주고 사서 또 비싼 낚싯대를 사서 고기 잡으러 가면서 어떨 때는 빈 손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거 아깝게 생각해요, 안 해요? 여러분, 운동하면서 비싼 운동복을 사고 비싼 운동 도구를 사면서 낭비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때로는 그거 다 비싸게 준비해가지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지라도 절대로 아깝게 생각하지 않아요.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눈물로 기도하고 금식하고 우리가 선물 사주고 식사 대접하고 하는 게 낭비일까요? 결코 낭비일 수 없어요. 물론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건 낭비요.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거룩한 낭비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낭비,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거룩한 낭비, 여러분 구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했어요. 눈물로 기도했어요. 그리고 선물도 때로 사줬어요. 식사도 대접했어요. 근데 안 왔어요. 그러면 헛수고인가요? 낭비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도한 걸로 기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 다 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어때요? 아유, 그 사람 안 올 거야. 괜히 헛수고하고 시간 낭비하지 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주님을 위한 수고는요, 낭비 아닙니다. 그거는 거룩한 낭비인 거예요. 다 같이 주님을 위한 낭비는 거룩한 낭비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건 거룩한 낭비예요. 여러분, 절대로 낭비가 아니에요. 해도 소용없어. 낭비야. 시간 낭비하지 마. 괜히 헛수고하지 마. 천만의 말씀. 하나님을 위한 수고는요, 헛수고도 없고요, 시간 낭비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괜히 헛수고 할까 봐 아예 처음부터 포기하고 있는 분은 없습니까? 쓸데없이 시간 낭비, 돈 낭비 할까 봐 아예 시작도 하고 있는 분은 없습니까? 아니요. 다시 시작해야 돼요. 전도를 위해서 쓰는 시간과 물질은 결코 헛수고가 아닙니다. 낭비도 아니에요. 혹시 그 전도가 안 돼도 하나님이 다 아시고 기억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담대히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우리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9장 23절 같이 읽고 예수님 말씀이에요. 읽어요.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예수님이 말씀이에요. 뭐래요? 뭐래요? 강권하여 데려다가. 무슨 얘기예요? 사람을 돈 주고 사오기라도 하라는 거예요. 지금 영락교회가 지금은 큰 교회, 건강하고 한국의 모델 교회가 됐지만 그 월남에서 피난민들이 교회를 구성하고 있을 당시에 너무 초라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대요. 그런데 목사님이 전도를 하라고 하니까 전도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대문 시장에 이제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지게꾼들을 돈 주고 사왔대요. 하루 품을 사서. 하루 일하면 얼마예요? 일당을 주고 그 대신 나하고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고. 그랬더니 글쎄 그 사람들이 지게꾼들이 다 지게를 지고 교회로 왔대요. 하고 지게 받쳐놓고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은혜 받고 그분들이 변화되어 가지고 모두 그 교회 장로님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품을 주고 사와도 하루만 갑시다 해서 와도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없으면요, 품이라도 사와야 해요. 한번 해봐요. 없으면 품이라도 삽시다. 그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만 원을 주고 품 사오잖아요. 아유, 괜히 돈 썼네. 한 번 나오고 그 다음부터 안 하면 돈 아깝지요? 아니요. 주님을 위한 낭비에 그거는 거룩한 낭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거룩한 낭비합시다. 거룩한 수고합시다. 사람 보기에는 헛수고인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거룩한 수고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차례예요. 우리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목숨 걸고, 우리는 지금 누가 복음 전한다고 잡아가지 않잖아요. 우리가 생명을 위협받지 않잖아요. 복음을 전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좋은 상황에서 우리 예수님이 자기 생명 내놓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으니 우리는 정말 생명 걸고라도 복음 전해야 되는데 생명 걸 필요도 없어요. 지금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생명 대신 돈만 걸어도 돼. 생명 대신 돈만 걸어도 다 와. 그렇죠? 생명 안 걸어도 돼요. 돈만 걸어도 다 와요. 지금은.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생명 걸고 복음 전했어요. 사도 바울이 생명 걸고 복음 전했어요. 정킨 선교사님도 생명 걸고 복음 전했어요. 짐 엘리엇이 생명 걸고 복음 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생명 걸고 구원의 길 열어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도 결혼도 하지 않고 그 젊음과 생명까지 땅끝 전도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모두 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한 알의 밀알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한 알의 밀알이 되라고 합니다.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됩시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읽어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유실수 중에 끝까지 나무에서 안 떨어지고 매달려 있는 열매들이 있어요. 대추나무가요, 우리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땅이 좋지 않으니까 열매는 많이 안 맺는데 씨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저기서 대추나무들이 또 막 자라고 있거든요. 그런데 대추나무에 끝까지 대롱대롱 매달린 그 열매 한 개는요, 끝까지 한 개예요. 떨어져 죽지 않으면 싹을 틔울 수 없어요. 열매 맺을 수 없어요. 떨어지지 않으면 감나무에 혹시 까치밥하라고 감을 하나 달아놓잖아요. 그러면요, 떨어지지 않고 거기 달려있는 그 감은요, 끝까지 그냥 그 하나로 끝나요. 그것이 떨어져서 땅에 떨어져서 씨앗이 심겨져야 거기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는 거예요. 나는 떨어지지 않을 거야. 한 열매로 그냥 있으면요, 더 이상 열매 맺지 못합니다. 땅에 떨어져 죽어야 돼요. 썩어야 돼요. 그래야 많은 열매 맺을 수 있어요. 우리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죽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헌신과 희생과 우리의 낭비와 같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혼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더 많이 수고합시다. 더 많이 헌신합시다. 하나님의 기쁨 됩시다. 해피데이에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